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 앱 개발 공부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이라면 알아야 할 부분을 간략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사실 알아야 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다 처음부터 알 수는 없으니 핵심적인 부분만 간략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계속 하나하나씩 하다 보면은 이제 습득이 되고 좀 익숙해지죠. 우선 Activity 화면을 나타낸다고 보면 됩니다. xml 파일과 연결이 되고요. xml 파일에서 디자인을 하면 됩니다. 버튼도 넣고 글자도 넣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 네, 보시면은 가이드해서 이제 있죠. 활동이 이제 activity로 이제 번역이 되어 있는데 내용이 이제 이런 식으로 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더 볼 수가 있죠. 문제는 이 문서를 어, 보게 되면은 이제 너무 복잡하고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보시고 따라하면서 이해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또는 구글에서 이제 검색을 해서 예제를 어, 보시면서 이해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걸 보고 그 다음에 이걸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가 쉽겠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Intent입니다. 화면 이동과 데이터 이동을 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에도 이제 intent 관련된 게 있습니다. 내용이 상당히 깁니다. 이것도 예제를 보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씩 이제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다 알 필요는 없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어떤 내용인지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RecyclerView입니다. 우리가 휴대폰을 사용할 때 항상 스크롤을 이용해서 이제 내용을 보죠. 그럴 때 대부분 RecyclerView를 이용합니다. RecyclerView 해서 이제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제가 이제 있긴 한데 어, 가끔씩 하다 보면은 어, 이제 뭔가 빠진 경우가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예제를 보고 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가 이제 작년 십이월 이십칠 일 날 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참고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예제가 이제 이런 데 보시면은 네, 데모 앱이 있고 합니다. 이것도 이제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Retrofit입니다. 어, Retrofit, Retrofit, Retrofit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웹서버에 저장이 되어 있는 데이터를 불러오거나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기 위해서 이용하게 됩니다. 네, 지금 여기 이제 사이트에 들어왔고요. 여기에 이제 내용이 이제 있는데 이것도 네, 처음 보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이것도 예제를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를 하고 보면은 어떤 느낌인지 이제 바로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Room입니다. 서버 대신 휴대폰 자체 이제 SQLite 데이터베이스를 저장하는 경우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네, 여기 있죠. Room을 사용하여 local base에 저 데이터 저장하기. 네, 이렇게 이제 설명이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참고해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Google Firebase입니다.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Push Notification 에프씨엠이고요. 로그인 기능, 데이터베이스 이제 저장하는 것도 있, 있습니다. 보시면은 Firebase 해가지고 이제 한국어로 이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무료로 일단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이제 유료도 있고 무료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상당히 많은 네, 기능들이 이제 있습니다. 어, 이런 거는 이제 보시고 본인 이제 앱 개발할 때 필요한 부분이 이제 어떤 건지 하면서 네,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Android manifest 점 xml 파일입니다. 그리고 build gradle, build gradle 파일이 있습니다. 앱 관련해서 설정하는 파일입니다. 이거는 이제 예제를 통해서 하시다 보면 이제 자동으로 이제 알게 돼 습득할 수 있는 거고요. 한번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여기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건데 보면은 manifest 해가, fest 해가지고 여기 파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build dot gradle 여기죠. 이렇게 이제 하고 이런 거 이제 계속 공부하시면서 이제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ctivities 아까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거, 그리고 뭐 models, helpers 이거 이제 폴더 이제 structure 이제 하고요. 아답터 있고 에이피아이, 그리고 레이아웃으로 이제 xml 파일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대충 이 정도 생각하고 시작하면 될 것 같고요. 계속 공부하면서 배우고 하면 익숙해집니다. 저도 아직 계속 계속 네, 습득하면서 네, 향상을 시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